설마 연타로 뜨나요? 혹시 뜨나? 연타 갑니까? 레이드 초대 가능하시면 초대 좀 부탁드립니다. 레이드 초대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면 친구 코드를 남겨주세요. 친구 코드를 남겨주시면 저한테만 그게 보이거든요. 그럼 제가 그걸 보고 친추를 드릴 거예요. 친구를 받고 레이드 들어가시면은 우측에 그 녹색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거기에서 제 아이디를 찾아가지고 우정 등급 제일 낮은 걸로 하시면 돼요. 그걸로 해서 초대해 주시면 돼요. 단, 단 요거 하나 부탁을 드리자면 말씀을 꼭 드려야 되니까, 제가 제 지금 제 부계정을 지운 상태라 어, 초대가 끝나고 레이드가 다 끝나고 나면은 제가 좀 그 친구를 유지를 할 수 없다는 점은 양해 좀 부탁드려요. 제가 지금 제 부계정을 지운 상태라. 드디어 첫 번째 레이드가 성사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음, 초대 왔다. 어디에 계신 거예요? 미국. 미국. 안농 A. 몇 분 남았죠, 레이드? 레이드 자체가 시간이 칠 분 남았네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한판 하게 되었구만. 드디어 한판 해봅니다. 음.
가입 환영합니다.
아이, 완두콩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쌈뚜 감사합니다. 하여튼 음. 루카리오요? 피브이피로 쓰실 거면 해방하셔도 되죠. 네, 그렇게 안 쓰실 거면 굳이? 어, 뭐야. 뭐 게임 튕긴 줄 알았어요. 어, 개노는 풀강해야 돼요? 아니요, 그냥 박사행 하시면 될 겁니다. 굳이 그거를 막 자꾸 가지고 계실 필요도 없고 그냥 박사행 정도만. 네. 아, 그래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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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laughs> 이게 정상이야. 이게 정상이야. 파란색은 없는 거야. 에? 오늘, 오늘만 지금 몇 번째지? 어제부터 해서 아, 제가 한 여덟 번 한 것 같은데. 밖에 비 많이 내리네. 빗소리가 여기까지 들릴 정도면은 소나기처럼 내리는 건데 많이 내리네요.
야.
아이, 콩나님 후원 감사합니다.
초대받은 모든 레이드 오 번 안에 이로치 나오면 만원 거꾸로 된 얼굴.
초대받은 모든 레이드 다섯 번 안에 이로치 나오면 만원. 그러니까 안농, 안농 다섯 번이 오늘 될까요? 후원 감사합니다. 과연 오늘 안농 이로치, 아니 안농 이로치가 아니라 일단 초대를 다섯 번이나 받을 수 있을까? 삼십 분까지 안농 레이드 초대가 오면 <laughs> 삼천 원 후원하시겠다고요? 여러분 지금이야 어떻게 초대 좀. 여러분 삼십 분 십오 분 남았거든요? 초대 좀. 야, 이거 미션을 써놔야겠네. 아, 예, 스페셜님 그 친구 코드 좀 남겨주세요. 프랑스예요 이번에? 프랑스는 한 번도 못 가본 것 같은데? 이로치가 나오면 thank you죠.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안농은 끝났고, 따, 그, 그 진짜 안농 그럼 끝나고, 딴 거 해도 돼요. 저 뭐, 뭐, 안농 알파벳별로 이로치 아예 이런 거 바라지 않아요. 그냥 하나, 파란색 하나 보고 싶다인 거예요. 아, 안농, 그냥 사, 솔직히 포기하고 있었는데, 솔직히 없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가끔은 들거든요. <laughs> 가끔은. 근데 뭐 어쨌든 어, 생방한 건 유튜브에 자, 방송 끝나면 알아서 올라갑니다. 물론 이제 방송 시간이 길어지면 뒤에 두 시간만 나오긴 하는데 시간 지나면 그게 다 정상적으로 업-, 업로드가 돼요. 자동적으로 업로드가 되는데 문제는 어, 그 방송을 다시 보시려면 제 방송, 제 채널, 유튜브 채널에 적어 있어요. 아우, T 감사합니다. 제 채널 들어가 보시면은 생방송 돌려보기라는 폴더가 있는데 그건 이제 멤버십 분들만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아, 이거를 알파벳마다 다 이로치를 잡으려고 하면은 끔찍하죠. 아우, 끔, 끔찍하죠. 이스 프랑스래요, 프랑스. 두 판 더 가능할 것 같다고요?
와두콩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진짜요? 아이, 완두콩님 감사합니다.
이로치 잡으시기.
미션 후원금. 예. 이로치 잡으시기, 아, 이로치 잡아야 됩니다. 이거 이번 판에 나오면은 안농 레이드 접을 겁니다. <laughs> 안농 레이드 접고 딴 거 할 거야. 자, 그니까 한 번에 좀 나와라. T 좋잖아요, T. 어? T 얼마나 이뻐. 가자. 아, 아, 아쉽네. 네 판 남았네요. 이거 바꿔놔야지. 안농 백은 솔직히 안 잡아도 되잖아요. <laughs> 안농 백은 뭐 굳이, 예, 굳이. 초대 감사했습니다. 어? 이게 방금 제가 초대받은 레이드인가요? 아닌데? 어? 어? 몇 개 더 있어요, 레이드가? 방금 그 레이드가 아닌가요? 아니니까 들어와 줬겠지? 오잉? 어, 국내에는 레이드가 없고요. 해외. 해외에서 초대받아서, 이게 지금 프랑스, 맞죠? 예, 프랑스 레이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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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기지 말자. 패스 썼다잉? 아, 튕긴 각인데? 실화냐? 패스 들어갔을 텐데, 이거. 어, 연결됐어, 연결됐어. 어, 기다리면 복이 있는. 이십 초가 사라져있죠? 분명히 레이드가 백팔십 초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백육십 초부터 시작하는 신개념 레이드. 이십 초가 날아갔습니다. 괜찮아요. 깰 수 있어. 됐다. 깼다. 튕기면 짜증나죠. 패스 날아가면. 아유, 그럼요. 패스 날아가면 짜증나지. 여튼 여기서 이로치가 파란색이 영롱하게 하나 나와준다면 삼십 판이나 초대했다고요? 거기 그렇게 많아요, 레이드가? 프랑스에? 아, 육백오십육. 프랑스 혹시 끝났나요? 어, 뭐야, 또 있어요? 아니, 프랑...
프랑스는 안농이 잘 뜨네. 프랑스는 안농이 잘 뜨는군요. 어, 좋은 곳이네. 어, 프랑스는 안농이 잘 뜬다. 어, 갑자기 세 판으로 줄었어. 갑자기 초대가, 야, 이게 지금 오늘은 아까 한 판 하고 세 판 한 것 같죠? 세 판인가 네 판인가? 뿅. 어, 잠시만요, 커터님. 만약에 프랑스가 raid가 몇 개 더 있다면 일단은 쭉 진행을 해볼게요. 만약에 더 있다면. 육삼육. 파란색이 참 안 나온다. 파란색이 참 안 나오네. 저 잠깐 하수도 좀 보고 올게요. 약간 걱정돼가지고 잠시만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하수도에 물이 차오르고 있었습니다. <laughs> 배수가 안 돼가지고. 설마? 진짜 프랑스에 무슨 raid가 이렇게 많아요? <laughs> 프랑스 짱인데? 어, 야, 패스 사야겠다. 프랑스 짱이네. 프랑스가 짱짱맨이군요. 어, 십사 초 들어갈 수 있어. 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십사 초. 응, 십사 초. 아이, 못 들어갔잖아. <laughs> 아니, 십사 초면 들어갈 만한데. 아이, 십이 초만 남아도 들어가지던데. 아이, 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니, 안농 이로치 확률이 너무 낮은 것 같아요. 필드에서도 안 나왔는데, 필드 것도 되게 많이 잡았는데. 아, 이거, <laughs> 이거 확률이 좀 문제가 있는데? 이 정도면 확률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진짜 프랑스에 이게 무슨 안농이 <laughs> 프랑스 어디예요? 나 궁금한데. 이 정도면은 좀 프랑스 궁금한데? 어, 그 아까 렌님 계셨잖아요. 렌님 아는 분이 테오키스를 백, 백 몇이었더라? 백구십삼 판만인가 이로치가 나왔대요, 이번에. 그러니까 뭐 하여튼 뭐 그렇게 안 나온 애들도 하나씩 있고. 자, 그래서 안농은 나옵니까? 파란색! 오, 나왔어! 됐다! 오, 나왔어! 됐다! 아, 됐다! 아, 행복합니다, 여러분. 됐어! 아, 이 친구가 존재하는 친구였구나. 아니, 안농 이로치가 존재하네. 하나, 둘, 야, 가만히 좀 있어봐. 움직이지 말아봐. 이쁘지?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 이 딥상어는 실패했는데 안농은 성공했네요. 이 정도 됐어. 하나만 잡았대. 아이, 감사합니다. 이긴 하네요. 크, 좋아, 좋아. 안농을 총 raid 아니라 그냥 총 판수로 보면 사실 엄청 큰 의미는 없지만 일단은 한번 보죠, 여러분. 크, T, 아까 T 괜찮다고 했잖아요. T 이쁘네. 야, 프랑스야, 심지어. 어? 에비앙 생각나는 지역인데요? 음. 못 읽겠어요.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유, 초대 감사했습니다. 안농 한번 적어볼게요. 도감.
아, 끔찍했어. 안농 진짜 끔찍했어요. 야, 여기 색이 다른 얘는 그러니까 약간 좀, 어? 안농 이게 좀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그냥 다 채워줘야지. 왜 저거를 하나만 줘? 아니, 알파벳마다 안농을 저렇게 주면은 이거 언제 다 모아? 안농 제가 스샷을 따로 안 찍어. 뭐야? <laughs> 뭐, 뭐야, 갑자기, 갑자기 안농 막 터지는데요? <laughs> 잠깐만요. 아니, 아니, 어, 어? <laughs> 여긴 어디야? 브라질? 브, 브라질? 브라질, <laughs> 브라질. 잠깐만요. <laughs> 갑자기 안농이 막 터진 브라질이요? 와, 이 브라질에서, 이거 브라질에 계신 분 한 분 계세요. 저랑 친구 돼 있으신 분이 한 분 계신데, 파견 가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부터 선물이 항상 몇 년 전부터 계속, 한 일 년 전인가? 무조건 브라질에서만 <laughs> 이렇게 왔었는데, 브라질. <laughs> 와, 멋져. 어? 설마 연타로 뜨나요? 혹시 뜨나? 연타 갑니까? 볼 열일곱 개, 백팔아. 아, 그럼 그렇지. 이, 이게 정상이죠, 여러분. 이게 정상이지. 그럼 이게 정상이야.